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스타입니다. 오늘은 라이더 한번 해볼 건데요. 삼 등 게임이라고 돼 있는데 이, 이, 이 게임이 진짜 재밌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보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보드, 스케이트, 스케이트 갑니다. 첫판. 호이야. 헛, 제, 오. 라이더, 어, 양캣은 하다가 삭제했고, 호민이 아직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왜 첫 번째부터 이거냐? 죽어, 그냥. 오, 오, 나이스! 와우. 방금 땅에 박는 거 진짜 처음으로 성공한다, 진짜. 이 타이밍에, 오케이. 이럴 땐 그냥, 어이야. 딩. 자, 사 점 얻어주고요. 죽으면 사 점, 사십구 점, 오십 점 벌써요. 시자 세 개. 와! 오십오 점에서 죽었습니다. 그럼 부활 한번 쓰고 오겠습니다. 네, 부활을 안타깝게도 못 썼는데요. 다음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육십 점을 넘어야 되거든요. 백 점은 제 친구가 하면 따줬기 때문에 저는 한 육십 점 정도 가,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제가 라이더 연습을 좀 하거든요. 실제로는 초보지만 오늘 한번 연습을 해가지고 육십 점을 가봤습니다, 여러분. 연습을 해가지고 호이 삼십삼 점, 오케이. 오케이, 육, 삼십, 좋았어. 오, 오, 안 돼! 사십일 점에서 깍 죽었다니까요, 이렇게. 어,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구간. 렉 걸리면 싫어하지만, 아. <laughs> 이건 좀 어려운 걸로. 음, 자, 타이밍 좋게. 우이엽. 오, 좋았어. Smell good. Good, good. 잠깐, 오, 보드, 나이스 타이밍. 오케이, 가자, 보드요. 아, 망했다. 육십, 아니다. 보석 육십구 개 남은 것 같은데. 이거 양캐치 뽑아준 보드거든요. 양캣. 오! 오, 사왔어. 여기서 방금 죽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이상한 걸 봤는데. 오. 돌아주고, 오케이. 여러분들도 라이더를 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아직 초보라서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보드를 어떻게 얻었냐면요. 야, 아까도 말했듯이 양캐시 준 겁니다. 허잇. 이렇게 라이더를, 오케이. 이렇게 보상 먹어주고, 회오리 점프. 회오리 해가지고 빙글. 자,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고. 오케이. 자, 점프력. 그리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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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 오, 오, 오. 이, 이럴 때 좀 늦게 가지네. 좋았어. 와! 이렇게 삼십팔 점에서 끝났다고 한다. 음, 이럴 때 왜 무료가 없는 거냐고. 아, 이거 움직이는 톱. 오이자. 그냥 넘어주고 보드의 힘을 믿어보자. 허이. 자, 다음 판에는 좀 차를 바꿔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다음은 로비드노, 로빈. 원피스의 로빈. 아우, 아! 이렇게 해서 죽인 게 가능하다. 그럼 차를 좀 바꿔볼게요. 네, 이번에는 차를 좀 바꿔봤어요. 로빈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육십 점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거 라이더 일 편입니다. 여러분. 아, 허이, 자, 자, 허이, 자, 허이, 자, 오케이. 다음은 역시 로빈이야. 로빈은 좀 보드의 그 다음 번째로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로빈! 부활 한번 쓰고 올게요. 네, 부활을 썼고요. 가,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다가 또 죽었다. 자, 다음 판 로빈으로 가고요. 다음 판에서는 바이크 좀 사용해볼게요. 바이크. 바이크. 그리고, 어이구. 자, 움직이는 톱. 갑시다. 오케이. 움직이는 톱 가볍게 너무 주고. 오이야. 오케이. 사 점 플러스.
좋았어. 이제 육십 점 가볼게요. 못 가면 이건 일 편인 걸로, 가면 이, 이, 이 편은 안 찍는 걸로 할게요. 휘! 자. 아, 여기에서는 저기 올라가면 페이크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여러분. 이쪽은 그냥 그대로, 음, 이게 더 문제인데. 어? 음, 여기서 당연히 죽어야지. 부활 같은 건 안 사용해. 어차피 다음 차가 있기 때문에. 다음은 바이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바이크로 바꿨고요. 한번 해볼게요. 가자, 바이크. 난 너를 믿는다. 치킨집 배달부. 어이, 어, 그러더니 어디서 치킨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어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밥솥 냄새예요. 이건 제가 만든. 어이? 자. 어이? 오토바이 가자, 바이크. 오. 네, 여러분. 오토바이는 영어로 모터사이클이기 때문에 바이크라고 하지 마시고 이건 자전거라 해주세요. 가자, 자전거. 어? 여기서 아까 죽을 뻔했지만 페이크 같은 건 안 통하마. 오케이. 가자, 라이더. 오야야야야. 안돼! 사십사 점에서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음, 근데 이번에는 보드를 바꿨고요. 뭐, 보드를 또 한번 사용해 볼게요. 스케이트. 오케이. 보드를 또 사용해서 오케이. 좋았어. 이 언덕은 그냥 처리 가뿐하게 천천히 내려가지고 요렇게 한 다음 여기서 두 바퀴 정도, 한 바퀴는 돌아주고 여기서 사 점 플러스 사 점 더하기. 삐죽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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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죽삐죽. 오케이, 한 바퀴. 음, 가시덤, 가시들 삐죽삐죽. 아.